안녕하세요, 타타오입니다. 오늘은 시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 합니다. 시. 문장에는 운문과 산문이 있죠. 시는 운문에 속합니다. 그러니 시를 이야기하면서 산문처럼 풀어놓고 싶지는 않네요. 누가 시에 대해서 멋지게 갈파해 준 사람 없을라나 하고 보니 이런 문구를 누가 보여주시더라고요. 시인의 눈은 황홀한 열정 속에서 너울거리기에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고 땅에서 하늘을 우러러본다. 상상력이 미지의 사물을 그리면 시인의 펜이 형상을 분명케 하고 텅 빈 자리에 있어야 할 장소와 이름을 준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한여름밤의 꿈 중에서 나오는 문구라고 하더군요. 셰익스피어 오랜만에 얼굴도 한번 보고 그의 말도 들어보고, 저는 또 날로 먹는 걸 좋아하므로 셰익스피어의 이 시를 끓여서 진한 국물을 내보는 것으로 오늘의 미션을 완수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글을 읽고 음미하는 과정에서 문자인문학적인 소득도 좀 나올 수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내친 김에 붓을 들어 써놓고 여러분과 감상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시인의 눈은 이렇게 시작하네요. 시인의 눈이라. 그건 어떤 것일까요? 보통 사람과는 무엇이 다르겠죠? 다릅니다. <laughs> 또는 달라야만 합니다. 다르지 않으면 시인이 아니겠죠. 시인의 눈은 황홀한 열정 속에서 너울거리기에. 자, 여기서 오버랩되는 단어가 하나 있네요. 황홀. 왠지 빛나지 않습니까? 단어 자체가 말이죠. 이 황자는 빛날 황인데 옆에 왼쪽은 마음심, 오른쪽은 빛광자죠. 빛나는 마음, 환해진 마음, 빛나는 마음 상태. 그리고 옆에 홀자도 재밌죠? 왼쪽은 마음심인데 오른쪽은 말물자 밑에 마음심, 즉 마음이 없는 상태. 즉 마음이 없다는 것은 여기서는 뭐냐면은 아무 생각이 없다라기보다는 속인의 마음이 다 사라져버린 순수의식을 뜻합니다. 순수의식. 자, 속인의 마음? 그건 뭘까요? 욕망과 집착. 거의 같은 말입니다만 어떤 분은 욕망이라고 해야 와닿아 듣고 어떤 분은 집착이라고 해야 더 와닿기 때문에 둘 다 씁니다.
열정은 욕망과 다릅니다. 확장을 향한 순수한 에너지, 그것이 열정이죠. 욕망은 뭘까요? 소유하려 하는 에너지. 특정 무엇에, 어떤 물건에, 어떤 이름에, 어떤 명예에 그걸 소유하려고 하는 것, 내 것으로 고착시키려고 하는 것, 그건 나를 따로 보기 때문에 가능한 생각이죠. 저 남과 분리된 나로 착각하기 때문에 생기는 어떤 에너지의 편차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걸 욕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유는, 욕망은 소유하라는 것인데 확장과는 사뭇 다른 에너지죠. 당신은 욕망이 있나요? 아니면 열정이 있나요? 올해 어떤 욕망을 가지고 계신가요? 또는 어떤 열정을? 어느 쪽이 더 차고 넘칩니까? 그런 빛나는 순수의식의 열정 속에서 너울거린다. 좀 시인의 눈 이야기죠. 이 너울거린다가 또 시적인 비유죠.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죠. 가볍게 유동한다는 뜻이죠. 시어는 온통 유동적이며 속도감 있게 위치 이동을 합니다. 얼굴 바꾸기, 몸 바꾸기를 하죠. 그걸 은유와 비유라고 하는데 그 두 개의 날개는 거의 총알과 같은 수준입니다. 양자도약과 같은 수준이죠. 변화의 속도를 잃은 시는 이미 죽은 시입니다. 이 서두 첫 문장에서 셰익스피어의 비상한 의식세계를 이미 느낄 수 있네요. 그 다음을 볼까요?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고 땅에서 하늘을 우러러본다. 하늘? 네, 에고가 사라진 황홀의 자리, 그곳이 바로 하늘이죠. 하늘에 가까운 자리죠. 집착의 쇠사슬이 떨어져 나가면 우리는 부유합니다. 즉 솟아오릅니다. 하늘로. 그걸 천사봉이라고도 하죠. 그 입장에서 멀리서 넓은 시야에서 이 세상을 내려다보고, 또 반대로 때로는 갈애와 욕망의 숲속에서 저 구원의 하늘, 인식의 하늘, 안식의 하늘을 올려다보기도 합니다. 시인은 그런 박쥐 같은 <laughs> 생명체죠. 신과 인간 사이를 오가는 상상력이 미지의 사물을 그리면 시인의 펜이 형상을 분명케 하고. 자, 상상은 무엇일까요? 기억 속에 담긴 것을 이리저리 조합하는 것이 상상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그게 인간은 쉽지 않죠. 당신은 지금 자신이 억만장자라고 상상할 수 있습니까? 또는 길에 낙엽처럼 뒹구는 노숙자라고 상상하기 쉽습니까? 그 상상은 하더라도 뿌열 것입니다. 그런데 시인의 펜은 그 희미한 상상에 선명함을 주죠. 물을 뿌린 것처럼. 그리고 마술 렌즈와도 같죠. 아주 또렷하고 확장시켜줍니다. 그래서 시는 결국 무엇을 해낼까요? 텅 빈 자리에 있어야 할 장소와 이름을 준다. 참 절묘한 표현이죠. 무의미를 의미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뒤죽박죽의 의식을 흔들어서 재정립, 재조립하죠. 또 다른 말로는 애매함의 꼬리에 불을 붙이고 게으른 의식에 침을 찌르는 것 같은 그런 것입니다. 정문일침이기도 하죠. 좋은 시는 이렇듯 사람을 깨웁니다. 깨워서 어디로 보낼까요? 깊이 숨 쉬어 볼까요? 당신은 깨어서 어디로 갈 것입니까? 그가 가던 길을 마저 가게 합니다. 그가 가던 길은 어디일까요? 당신이 가던 길은 어디입니까? 당신은 어디서 왔다가 지금 기억을 잃고 깜빡 잠이 들어 지금 여기 머무르고 있었나요?